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날씨가 너무 좋네요. 시원하고 햇살도 너무 좋고, 이런 날 놀러를 가야 되는데 그죠? <laughs> 행복한 가을, 네, 또 잘 풀리는 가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젯밤에 택배가 왔어요. 네, 택배가 도착했는데 제가 어젯밤에 오픈을 했습니다. 구독자님 한 분이 이제 잎꽂이 잎을 나눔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택배가 왔는데 이렇게 제가 <laughs> 펼쳐놨어요. 이제 그동안 질문을 많이 주셨던 구독자님이신데요. 네, 제가 잎꽂이로 성공시켜서 밭에서 키우고 그리고 수확하는 영상을 이제 보시고 잎을 나눔해 줄 테니 한번 어떻게 성공시켜서 크는지 보고 싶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잎을 나눔을 해 주셨는데 이왕이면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아이들로 잎을 나눔해 <laughs> 주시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잎들이 왔어요. 보니까 제가 갖고 싶었던 아이들이 많이 있네요. 이렇게 이름을 써주셨어요. 제가 홍매화 갖고 싶었었는데 홍매화도 있고 보니까 예쁜 아이들 많이 키우시네요. 러우도 있고 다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너무 키워보고 싶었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잎만 올 줄 알았는데 살구미임금. 제가 살구미임금 되게 갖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적심을 해 주셨어요. 얘는 타이니버거라고 합니다. 타이니버거. 그리고 이렇게 금 이파리. 그리고 얘는 엘렌이라는 다육이인데, 네, 엘렌이라는 다육이는 네 뿌리를 주셨네요. 너무 예쁘네요. 이건 제가 이따가 분에다 한번 심어 볼게요. 이 잎들이 다 잘 번식이 돼서 제가 <laughs> 아이들 잘 키웠으면 좋겠네요. 정말. 그리고 예쁘게 크는 모습 제가 성공시켜서 보여드릴게요. 이 구독자님은 상상맘이라는 구독자님이신데, 상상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동안 잎꽂이에 대한 질문이 많았었는데요. 오늘 잎도 나눔 받았으니까 요 잎으로 같이 번식하는 거를 같이 해볼게요. 그리고 설명도 좀 드릴게요. 먼저 요런 넓은 평평한 플라스틱 접시 있잖아요. 요런 안 쓰는 플라스틱 통, 이렇게 접시같이 이렇게 여기에다가 배양토를 깔게요. 상토, 배양토. 자, 요렇게 플라스틱 통에 배양토, 상토 이렇게 깔고요. 이 구멍 없는 플라스틱 접시예요. 여기다가 얇게 까시면 돼요. 이렇게 많이 안 까셔도 되고요. 그냥 얇게 까시고 얘를 잎이 똑바로 오게끔 이렇게 그러니까 잎 윗면이 앞 뒷면이 있잖아요. 앞면이 위로 오게끔, 그죠? 이렇게 놓으시면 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앞면이잖아요. 잎 앞면이 위로 오게끔 놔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두시면 되세요. 제 거는 이렇게 예쁘게 안 하는데 이제 나눔 주신 잎이니까 제가 <laughs> 잘 키워보고 싶어서 정성을 담아서 이렇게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저는 이렇게 가지런하게 평소에는 이렇게 안 해요. 그냥 막 던져놓고 그러는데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laughs> 이파리 막 함부로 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가지런하게. 그런데 이제 택배 오면서 이제 약간 상한이 또 있네요. 네. 잎을 이렇게 흙 위에다가 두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성공을 빨리 하실 수 있으세요. 그냥 땅바닥에 이렇게 그냥 두셔도 잎이랑 얼굴이 나오긴 해요. 번식력이 강한 아이들은 막 그런 거 상관없이 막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더 좋은 이유가 이 식물들은 흙을 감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더 좋아해요. 그리고 더 번식을 하려고 애를 쓰거든요. 그래서 흙에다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배양토, 영양분이 많은 배양토 위에다가 이렇게 두시면 이 아이들이 더 성장을 더 잘 하게 돼요. 이렇게 두신 다음에요. 빨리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잎이 건강하고 정상적인 아이들 같은 경우, 성장이 빠른 다육이 같은 경우는 일주일 뒤에 점 같은 이 생장점 부분에 점 같은 얼굴이 생겨요. 점같이. 그리고 좀 느린 아이들은 한 2주. 네. 그러니까 1주에서 2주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점같이 뭔가 나오기 시작하는 시점이.
빠른 아이들은 일주일, 좀 느린 아이들은 2주일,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을 밝은 그늘에다가 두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요 햇빛이 이렇게 요 방향에서 오면은 요쪽 생장점 부분이 이 뒤쪽에 가 있게끔 약간 그늘지게끔 요 방향으로 놔두시고요. 얘를 밝은 그늘, 창가, 그죠? 그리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이렇게 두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한 2주 뒤에 뿌리든 얼굴이든 나왔다 이렇게 보시고, 뿌리가 나왔으면은 이렇게 숟가락 같은 걸로 요 뿌리 부분을 살짝 흙으로 밀어서 뿌리를 덮어주세요. 뿌리는 어두운 쪽에서 잘 성장하거든요. 그리고 바깥으로 나와 있으면은 뿌리가 말라 비틀어져요. 그래서 흙으로 덮어주시고, 그리고 뿌리가 나온 아이들은 스프레이 있죠, 스프레이. 스프레이로 물을 살짝 살짝 겉흙만 살짝 이렇게 젖게끔 살짝 뿌려주세요. 그러니까 물을 너무 많이 이렇게 부으시면 안 되시고요. 겉흙에만 살짝, 위에만 살짝 촉촉하게 뿌려주시면 되세요. 물을 너무 많이 주시게 되시면요, 물이 너무 젖어 있고 젖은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이 잎이 물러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어리니까 물 조절도 잘 안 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스프레이 정도로만, 살짝 윗부분만 젖게끔 이렇게 해주세요. 물을 뿌려주는 주기는요, 물을 이렇게 자주 뿌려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대신에 이제 양을 많이는 하지 마시고 조금만 뿌려주시고 스프레이로 잎이 좀 말라있다 싶을 때만 살짝 이렇게 뿌려주는 정도, 그 정도. 그리고요, 얘네가 한 달 뒤 정도면 조금 이렇게 아가들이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보시고 밭으로 옮기셔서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들 것도 없겠네요. 흙이 얇으니까. 얘를 밭에다가 심어 주시면 되세요. 밭에다가. 그리고 밭에서 어느 정도 키우면 이제 빨리 큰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밭에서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깊고 넓고. 그래서 어느 정도 커지면, 엄지손가락만 해지면 수확해서 이렇게 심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 아리엘은 아직 아기인데요. 이렇게 요 정도 엄지손가락만한 크기, 요 정도가 되면은 작은 캔 화분 요 정도 되는 사이즈에다가 따로 심으시면서 예쁘게 키우시면 되세요. 요렇게 되기까지는 한 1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살구 미인금 뿌리 내리기 이거 할 건데, 뿌리 잘 내리고 잘 성장하고 번식해서 금도 제가 많이 나눔을 해드렸으면 좋겠네요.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아이를 나눔해 주셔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잘 키웠으면 좋겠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엘렌을 한번 심어 볼게요. 이렇게, 네. 분갈이 하는 거 보고 싶다고 하신 구독자님이 계셨는데요. 흙을 이제 어느 정도 넣었으면 핀셋으로 고정해서 이렇게 넣었다가, 근데 저는 이제 분갈이 할 때 흙을 막 꼭꼭 누르거나 그러진 않고요. 대신에 흙이 화분 끝까지 오게끔 흙을 좀 많이 채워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시간 지나면 이게 흙이 다 젖어서 흙이 한 1, 2cm 꺼지거든요. 그래서 막 처음부터 누르진 않지만 대신에 흙을 끝까지 채워줘요. 그래서 약간 이제 모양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심어줬어요. 여기서 살짝 이렇게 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살짝 이렇게 이동해서 돌려가면서 자, 이렇게 심어봤고요. 여기서 살짝 스프레이 정도 살짝 겉흙에만 살짝 이렇게 해주면 흙이 살짝 고정이 되니까 이렇게. 얘네가 배송을 오면서 고생을 했는지 약간 말라있네요. 네, 좀 이따가 물을 줘야겠어요. 그죠? 요즘에 날씨, 네, 이제 가을 물이 들고 있잖아요. 다육이들이요. 크리스마스가, 네, 붉게 물들고 있어요. 이제 다른 다육이들도 많이 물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물드는 다육이들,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